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도 수렴의 끝자락에 놓여 있죠. 왼쪽에 월봉, 그죠? 그 다음에 오른쪽에 주봉, 그 다음에 일봉 이렇게 보면 수렴의 끝자락에 놓여 있다. 지금 그래서 에, 주봉의 형태, 그 다음에 월봉의 형태, 일봉의 형태가 이렇게 안착이 되기 시작한다면 열려있는 공간 자체가 아, 여기까지는 열리죠. 그죠? 사만 원에서 사만 원 초, 사만 원 초기 정도, 그죠? 음, 초반 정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, 그죠? 네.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? 네, 이 부분이 눈에 들어오는 거죠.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. 파동을 계속 좁혀 나가면서 수렴을 하고 있다가 머리를 이렇게 들었다. 그죠? 그러면 일, 이 시도가 있을, 그러니까 우상향의 시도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, 이게. 다만 일봉에서 보면 이 흐름은 깨지 않았으면 좋겠죠. 그죠? 이 흐름을 깨져버리면 지금 여기도 거래가 좀 있는 자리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, 이렇게 지지하장 형성되면서 있기 때문에 밑으로 들어가면 저항이 되면 빠질 수 있겠지만 이제 지지 자리를 형성하는 모양이 가까워지고 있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면서 위로 갈 확률이 대단히 높아졌다는 거죠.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